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게 무슨 게임이지? 아무튼 이게 블럭을 때리세요라는 게임이거든요. 이게 뭔 게임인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 외형을 보니까 일단 이걸 일단 하면서 한번 봅시다. 일단 여기 왔습니다. 일단 이 사람 중 한 명이 여기 저기에 가가 저기 뭐야, 뭐 던졌는데요? 아, 저기 빨간 데 떨어지면 죽구나. 뭐 쇼파 같은 거 던졌는데, 이 중에 한 사람이 여기에서 이거 물건 같은 걸 쏴서 이걸 사람들을 맞춰서 죽이거나 탑을 무너뜨리면 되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상대방 지금 상대 계속 이쪽만 공격하고 있는데 뭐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지? 약간 좀 궁금하네요. 오, 위로 올릴 수도까지 있네. 오, 맞을 뻔했어. 오, 오, 맞을 뻔. 맞을 뻔이 아니고 위험했어. 오, 어묵먹스를 던졌네. 오, 저거 맞으면 죽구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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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잠만, 좀 위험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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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만 남았어. 강나! 콩아. 오! 안녕, 강냥콩아. 강나콩아. 나도 그 스킨이 있는데. 어! 죽을 뻔. 아씨, 여기 올라가 있을까? 오씨, 죽을 뻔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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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몽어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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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둔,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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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따따따따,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뜨지! 으아, 죽었다. 오! 아, 대충 이런 식으로 하면 되구나. 뭐야? 이름이 25? 아, 어이, 보인다, 보인다, 이제. 이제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에잉. 에? 똑같이 강낭콩인 것 같은데? 스킨이? 어둠이 전쟁이 이미 끝났는데. 오! 뭐야, 이거 왜 밀려? 오, 씨, 죽을 뻔했네? 오, 씨, 오. 오. 오, 태양을 던졌네? 태양인가, 저거? 오, 죽을 뻔? 오, 씨, 이걸 왜 안 죽노? 이거야! 뭐지? 뭐지? 진짜 뭐지? 애들 뭐 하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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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뭐. 피하고? 피하고? 죽었다. 계속 피해가네. 눈 감고 하나, 둘, 셋. 아, 까비! 까비, 까비! 죽었다. 이번 여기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이게 뭐지? 아이, 까비. 아, 이번엔 안 됐네. 이번엔 상대방 어디로 나갈까? 난 어디로 왔고. 오오오오! 그냥 점프만 했는데. 눈 감고 하나, 둘, 셋, 뛰어. <laughs> 오!
한 명 죽었네. 유! 아무도 안 죽었네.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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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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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이거 왜 밀려? 왜 밀려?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아, 이거 왜 밀려? 응? 아, 제 초보인가? 뭐지? 어? 진짜 뭐지? 뭐 하는 거지? <laughs> 아, 저거 맞는 게 좀 신기하네. 오. 뭐지? 친구야, 이거 맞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거야? 맞았다. 어! 어! 아, 이게 왜 죽지? 아이. 그러니까 아까 못했던 걸 한번 해봐야겠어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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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맞춘 거야? <laughs> 오고. 오! 또 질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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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많이도 죽었다. 여긴 잔혹해. 잔혹해! 아! 아, 까비. 근데 왜, 뭐야, 나 화면 왜 여기 튕겨졌어? 뭐지? 아. 이번에 여기 다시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아.
또 있나? 그냥 이거 뭐지? 뽐빰빠밍 뽐. 근데 저긴 뭐지? 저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가봐야겠다. 응? 로블록스 이거 할 수 있나 보네. 한번 해볼까? 어? 뭐지? 뭐지? 일단 여기는 뭐 하는 데지? 아, 코인으로 이런 걸 살 수 있구나. 그러면 나는 뭐 사지? 아, 칼 사봐야겠다, 칼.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아, 움직였다 그거구나. 아, 잠시만 잠수 탈까요? 잠시만 잠수 탈게요. 비밀 ASMR. 비밀 ASMR. 뭐야 이 사람? 얘는 뭐라는 거지? 저기 중국인인가 한국인인가? 저는 한국인이에요. 그런 거 저 잘 몰라요. 번역이라면 되지 뭐. 일단 10초 있다가 제가 이거 한번 사봤는데. 뭐. 어떻게 한 거야? 뜬뜨르뜨르뜨르. 뭐야. 아, 하니까 이렇게 됐네. 그러면 위를 좀 올려서 검을 보내. 또 보내. 야, 많이도 죽었는데? 그럼 여기 끝에를 해서 검에 날려. 오케이, 오케이. 그냥 죽었네.
뿔뿔 바다빔. 뿔뿔 바다빔. 뭐야? 어? 기꺼이 살아나왔네? 잠시만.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대충 이런 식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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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